해리야 먹고 싶나? 태풍이는 없어졌다. 어디 갔노? 태풍아. 태풍. <laughs> 해리
자, 해리 앉아, 앉아, 앉아.
태풍이 벌써 나타났어요?
옳지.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태희도 앉았어.
기다려.
태희도 앉았어.
먹어. 옳지.
야, 엄마 효과가 큰데?
태풍이 앉아. 기다려. 기다려.
태희는 1도 없어, 기다릴 생각이.
태풍이 손. 옳지. 태풍이 손. 태풍이 손.
오, 고고고, 아우, 태풍아.
앉아.
아유.
앉아. 하이파이브.
뭐.
하이파이브.
오, 태풍.
옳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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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앉아. 옳지. 기다려. 손. 손.
야, 우리 태희도 엄마 아빠한테 좀 배워야 되겠다.
테이 앉아. 테이 앉아. 옳지. 기다려. 테이 기다려. 먹어. 옳지.
오, 태희.
잘했어.
아우, 잘했어.
태풍이 앉아. 엎드려. 엎드려. 옳지. 엎드려. 엎드려. 옳지. 기다려.
태풍이의 새로운 모습을 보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다려. 먹어. 그렇지.